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개봉한 모아나2 보셨나요? 위키드에 이어서 모아나라니 요즘 영화관 갈 일이 참 많습니다. 사실 제가 위키드 레진아트를 하다가 망해버려가지고 모아나 영상이 오늘 탄생하게 된 건 비밀이 아닌 비밀. 각설하고 모아나의 목걸이에서 영감을 받은 야광 쉐이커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럼 우리 같이 신비로운 레진아트 세계로 떠나볼까요?
마니랜드 마니.
쉐이커 몰드는 조개 모양으로 할까 고민이 많았는데 이 타원 쉐이커 몰드가 조금 더 모아나의 목걸이 같은 분위기라서 이 몰드로 정해봤습니다. 이게 은근 바다 컨셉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 야광 파우더를 가지고 와줬습니다. 야광 파우더는 파란색보다는 초록색이 더 밝게 밤에 빛나기도 하고 이 초록색 조색제가 에메랄드빛 바다 느낌이 더 잘 나서 바다 컨셉 레진아트엔 초록색을 추천드려요. 오늘 쉐이커는 간만에 UV 레진만 사용해줄 거예요. 사실 쉐이커 같은 작업물은 UV 레진보다 이액형으로 제작하는 게 훨씬 완성도가 올라가서 이액형을 더 추천드리는데 오늘은 일반적인 쉐이커가 아니라 모아나의 진짜 조개 목걸이처럼 경첩을 달아주기도 하고 겨울이라서 이액형을 마침 쓰기도 까다롭기 때문에 간만에 UV 레진만으로 쉐이커를 만드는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겨울에는 UV 레진 물점도도 온도가 굉장히 낮아서 영상처럼 농도가 꽤 올라갑니다. 사용 전에 따뜻한 물에 UV 레진을 중탕해주시면 사용하기 훨씬 더 편해지실 거예요. UV 레진으로도 마블링 느낌을 낼 수 있을지 조금 궁금해져서 작은 비커에 야광 파우더 파란색, 초록색을 넣어서 섞어주고 조색제도 한 방울씩 넣어서 색깔을 좀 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우리 매지컬 파우더 한 스푼 살짝 넣어주었어요. 그리고 작은 비커에 pouring 작업하던 대로 모아서 부어봤어요. 과연 이액형 때 했던 것처럼 마블링이 잘 나올까요? 그리고 몰드에 부어주기! 사실 이렇게 움직이면서 부어주면 마블링은 포기한 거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아마 점도가 너무 높아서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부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더 남아 있습니다. 이번엔 아주 아주 천천히 한쪽 끝부분에서부터 레진을 부어봤어요. 왜 두 개를 만드느냐? 영화 속의 모아나의 목걸이가 조개라서 위아래가 열리거든요. 그래서 마니랜드에서는 최초로 한번 위아래가 열리는 쉐이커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네, 말하는 와중에 쉐이커 몰드가 거의 다 채워져 가는데 아까 한 번에 막 부었을 때랑 그렇게 엄청난 큰 차이는 안 보이네요. 이게 사실 UV 레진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쉐이커 몰드가 워낙 얇다 보니까 마블링이 잘 표현되기 좀 힘든 것 같아요.
아참, 둘 다 몰드의 반 정도 높이까지만 레진을 채워줬어요. 다 채워줬다간 목걸이가 마법의 둔기가 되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쉐이커 몰드는 앞뒤로 각각 2분씩 충분히 경화해줍니다. 그러면 짠! 이렇게 오묘한 바닷빛의 틀 두 개 완성입니다. 색깔은 제가 걱정한 것보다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요. 은근 마블링이 좀 신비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대신 UV 레진의 점도가 좀 높았어서 평평하게 leveling이 제대로 안 돼서 지옥의 사포질을 좀 빡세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사전 작업으로 튀어나온 부분들 다듬기 칼로 대충 다듬어주고 물사포를 가지고 와줍니다. 저는 사정없이 평평하게 갈아줘야 하기 때문에 거친 120방을 가지고 와줬어요. 가루가 덜 날리게 물도 미리 좀 뿌려주고, 저는 보호 안경에 마스크까지 꼼꼼히 착용하고 지옥의 사포질 시작해줍니다. 이게 이액형으로 만들었었다면 평평하게 잘 되었을 텐데 뭐 그래도 UV 레진으로 만든 덕에 이따가 얼마든지 UV 레진으로 코팅할 수 있어서 좋아요. 네, 이렇게 지옥의 사포질을 끝냈습니다. 나름 무광으로 거칠어진 느낌이 뭔가 원석 같지 않나요? 자, 이제 OHP 필름을 사용해서 쉐이커를 막아줄 준비 해주겠습니다. 틀 부분에 UV 레진을 도톰하게 발라줄게요. 아, 여러분 지금 보시면 테두리 부분도 조금 더 원석 펜던트 같은 느낌을 내고 싶어서 좀 많이 갈아놨어요. 이 위에 필름지를 살짝 얹어주고 이대로 1분간 UV 램프에 경화해줍니다. 목걸이의 바닥판 부분은 쉐이커가 될 부분이라서 투명한 중점도 UV 레진으로 바닥을 막아줄게요. 실리콘 붓이나 도트봉으로 기포를 들어서 없애주시거나 세밀하게 doming 작업을 해줍니다. 요게 없다면 이쑤시개로 해도 됩니다. 멋은 덜 나겠죠? 이대로 램프에 1분간 경화하면 이렇게 반짝반짝해집니다. 앞쪽은 같은 컬러로 반투명하게 막아봤어요. 그런데 앞면은 또 모양이 너무 좀 울퉁불퉁해 보여서 지옥의 사포질 다시 시작! 자, 이제 바닥면에 쉐이커 내용물을 채울 시간입니다. 얇은 쉐이커라서 작은 파츠들을 준비해 주었어요. 요런 얇은 쉐이커에는 개인적으로 요런 자잘한 파츠들이 촤르르르르르 떨어지는 워터 쉐이커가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름의 원작 포인트 모먼트! 컬러 불가사리 파츠를 가지고 와줬습니다. 원작에서 엄청나게 귀여운 모아나의 동생이 모아나에게 빨간색 불가사리를 목걸이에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레진아트에서도 포인트로 준비해봤습니다. 불가사리는 혹시 워터 쉐이커 안에 들어가면 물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UV 레진으로 앞뒤 꼼꼼하게 한번 코팅해 주었어요. 이렇게 포인트로 쉐이커 안에 넣어줄 거예요. 이제 쉐이커 오일을 채워줄 차례인데 오일을 넣기 전에 미리 틀에 UV 레진을 발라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일을 넣고 나서 UV 레진을 바르면 넘치기가 좀 쉽거든요. 필름에도 미리 5mm 정도 칼집을 내서 오일을 풍성히 넣어줄 준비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불을 꺼줍니다. 왜냐고요? 짠!
이왕 야광 파우더를 좀 썼는데 조금 멋진 샷 건져보려고요. 야광 파우더를 썼기 때문에 UV 램프로 빛을 쐬어주니까 틀이 막 오묘하게 빛을 내는 게 아주 썸네일 각이죠? 모아나에서도 자주 나오는 밤바다에서 빛나는 고래, 조개 요런 느낌을 의도해봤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UV 램프를 비춘 거라서 아까 미리 발라두었던 UV 레진이 필름을 막기 전에 경화되어 버렸다는 저의 바보썰. 다시 잘 발라주고 필름지 막아주고 아까 미리 뚫어둔 칼집 사이에 바늘공병을 넣어서 마저 오일을 채워주었습니다. 칼집은 UV 레진을 발라서 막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코팅을 해주기 전에 뭔가 좀 아쉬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거친 파도 스티커를 쉐이커 상단에 한번 붙여봤습니다. 모아나의 최고 조력자인 우리 바다도 이 쉐이커 안에 담아보는 느낌으로요. 어때요? 찰떡으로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대로 편안한 마음으로 앞면도 중점도 UV 레진으로 코팅해 주었습니다. 자, 이제 앞면을 꾸며줄 시간입니다. 바세린과 UV clay를 가지고 와줬어요. 바세린을 장갑에 묻힌 상태로 UV clay를 떼어주면 장갑에 안 붙어서 쓰기 아주 편하다는 사실 다들 이제 아시죠? 하얀색 조색제를 clay에 한 방울 넣어서 살짝 반투명한 색깔을 만들어서 조물조물 반죽해줄게요. 이대로 모아나의 목걸이 문양 느낌이 날 수 있도록 clay를 치덕치덕 얹어봤습니다. 사실 이 clay 작업 없이 깔끔하게 레터링 작업만 하고 끝낼까 싶었는데 역시 뭔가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clay로 둔탁하게 느낌만 내도 예쁘겠다 싶어서 한번 시도해봤어요. 여기에 작은 도트봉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오묘한 목걸이의 문양도 원작대로 이렇게 찍어 표현해봤습니다. 원하는 느낌이 어느 정도 표현이 됐다면 이대로 UV 램프에 경화해줄게요. 마지막으로 또 지옥의 다듬기 사포질 한 다음 사포질로 무광으로 변한 부분을 이 유광 코팅제를 사용해서 마지막으로 전체 반딱반딱하게 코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하얀색 부분도 유광으로 그냥 둘까 하다가 이 무광 코팅제를 사용하면 더 리얼한 느낌이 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제가 한번 무광 코팅제를 발라볼게요. 그럼 짜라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열리게까지 만들어줄 거예요. 작은 경첩 parts를 가져와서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UV clay 부분은 UV 레진으로 잘 안 붙어서 순간 접착제를 사용해줬고 반대쪽은 UV 레진으로 붙여줬어요. 마지막으로 경첩구멍 하나에 구멍을 뚫어서 구핀까지 달아주었습니다. 윗부분도 UV 레진으로 마저 고정해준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긴 surgical ball chain 목걸이와 삼각고리 parts를 연결해서 모아나 목걸이로 뚝딱 완성해주겠습니다. 처음에는 키링 쉐이커로 역시 만들까 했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목걸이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았어요. 그럼 바로 완성샷 보러 가실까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이렇게 열리는 모아나 컨셉의 레진아트 쉐이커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펜던트를 여는 느낌이 또 오타쿠의 마음을 좀 설레게 하더라고요. 이렇게 열리는 형태의 쉐이커는 제가 처음 만들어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다음에 또 예쁘게 도전해보고 싶어요. 진짜 작은 모아나의 바다를 펜던트 안에 숨겨둔 느낌이랄까요? 일반 쉐이커 만들기 이제 슬슬 지루해지기 시작한 분들이 계시다면 경첩 쉐이커 만들기 강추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